그거 막 달리면서 연타해 보셨나요?
달리면서 мя우매우매우 이렇게요.
네. <laughs> 네, 오늘은 고양이 게임으로 유명한 스트레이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 건데요. 그래서 고양이 애호가 <laughs> 아츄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 애호가라고 소개드렸는데 맞죠?
고양이 집사는 아닌데요. <laughs> 애호가로 쳐주신다면 쳐겠습니다.
<laughs> 못 친다고? <laughs> 일단 게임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 먼저 드릴게요. artistic한 인디게임을 전문으로 퍼블리싱하는 안나푸르나의 신작이고요. 개발사는 블루 12 스튜디오란 곳에서 만들었습니다. 3인칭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지난 7월 19일에 출시됐고 플스, PC 등에서 현재 플레이가 가능한 상태예요. 아츄님은 어떤 플랫폼으로 하셨죠?
저는 PSN 플러스를 통해서 이제 공짜로 게임을 플레이를 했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PSN도 원래는 돈을 지불하는 건데 그게 일주일 무료 플랜 그걸 이용하신 건가요?
네네네. 네, 그 무료 플랜이 있어서 일주일 했는데, 근데 제가 일주일 안에 <laughs> 다 못해가지고.
<laughs> 이게 플레이 타임이 한 6, 7시간 정도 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주말밖에 못 하시잖아요. 그래갖고 아마 좀 일주가 넘어가고 그러면서 플랜이 끝나고 결국 지불이 들어갔다는, 한 달은 일단 어쨌든 강제 지불이 된 거죠.
네. 그쵸. 근데 사실 다른 분들은 다 일주일 내에 <laughs> 깨실 수 있을 거라 그냥 공짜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아, 그렇죠.
네.
저 같은 경우도 같은 케이스고 처음에 PSN 플러스로 시작을 했는데 그 플레이를 차일피일 미루다가 어쩌다 보니까 저도 지금 PSN 플러스를 한 달 <laughs> 구독해서 <laughs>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아, 그래요?
네, 어쨌든 엔딩까지는 저는 봤고 이제 아츄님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그 <laughs> 엔딩 직전에 지금 이 방송을 시작을 하게 돼가지고 나머지 엔딩 부분은 근데 플레이보다 좀 보는 부분이 많아서 유튜브로 시청하고 왔습니다. <laughs> 근데 저도 거의 이거 다 깼다고 봐야 하는 거 아닌가요?
아, 괜히 얘기를 꺼냈나 내가? <laughs> 아.
잘라주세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저희는 플스로 결국 플레이했다는 얘기고 PC로도 플레이는 할 수 있습니다.
네.
게임의 차이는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게임 자체가 그래픽이 뭐 특별히 엄청나게 하이 퀄리티, 그러니까 높은 스펙을 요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플스로 하나, PC로 하나 큰 차이점은 없을 것 같고, 실제 저희도 원래 플스5로 먼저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플스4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큰 위화감은 없지 않았나요?
네.
맞습니다. 그 햅틱 진동이라고 해야 될까요? 플스 5만의 그거는 좀 그립긴 했는데, 근데 이제 그냥 시청하고 플레이하는 그런 입장에서는 플스 4로 해도 전혀 굉장히 좋은 그래픽이라고 느껴졌어요.
네, 아무래도 이제 사실적인 표현에 집중하기보다는 분위기의 아름다운 무드로 먹고 들어간다고 해야 될까요?
네. 음, 맞아요.
하여튼 그런 게임이어서 플스4로 해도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음.
사실 저희가 무슨 리뷰를 해볼까? 특히 아추님이 최근에 출연을 많이 못했잖아요.
<laughs> 오랜만에 왔어요.
네, 그래서 다들 대추로 알고 있어요. <laughs> 대머리 가발을 썼던 그 마지막 출연 이후에 끊겨갖고 충격받아서 이제 안 나오는 거냐 뭐 이런 질문도 있었고, 이제 대추로 진짜 끝난 거냐 이러기도 했었는데, 역시 이제 저희가 체제를 라이브보다는 녹화 방송 위주로 전환한 다음부터는 아추님이 나오기 힘들었는데 저희가 읍소해서 뭐 하나 리뷰하자 그래가지고 고른 게 이 게임이잖아요.
<laughs> 아, 네. <laughs> 그쵸.
이 게임을 해보고 싶다 느끼게 된 정확한 경위 같은 게 있을까요?
제가 이제 어떤 회사분한테 추천을 받았어요. 왜냐면 이게, 요거 되게 막 돈 많이 들인 게임도 아닌데 요새 해외에서 핫하다. 기사가 쏟아져 나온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게임인데 하고 딱 들어가 봤더니 갑자기
<laughs>
<laughs> 고양이가 이렇게 하고 있는 게 딱 그 표지라고 해야 될까요?
네.
게임의 그거길래 깜짝 놀래가지고, 이건 무슨 고양이 게임인가요? 했더니 뭐, 고양이로 탐험하는 얘기예요. 이 정도까지만 들은 상태였는데, 그래도 나름, 신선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다라고 말씀드렸죠.
생각해보면은 고양이를 직접 조작하는 게임은 없었던 것 같아요. 기억에도 닌텐독스나 닌텐 캐츠?
음,
뭐 이런 게 있을진 모르겠는데, 그것도 이제 고양이 캐릭터랑 내가 상호작용하는 느낌이지 고양이를 직접 조종하는 거는 기억에는 없거든요.
음, 저 동물들의 어떤 탐험 얘기 이런 거는 몇 개 있긴 했는데, 근데 이렇게 진짜 고양이 <laughs> 맞아요.
<laughs> 맞아. 고양이 캐릭터!
고양이 시점은 완전 처음이었어요.
고양이를 의인한 캐릭터나 아니면은 진짜 2D로 표현한 이런 경우는 좀 있어도 진짜 고양이를 조종하는 거는 그건 이게 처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쵸. 맞습니다.
이 게임이 지금 주인공이 고양이다라고 먼저 특징을 설명드렸는데, 주인공이 고양이이기 때문에 생기는 여러 가지 기능적인 요소들이 있잖아요.
음.
저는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사실 시작 부분부터 고양이 친구들이랑 같이 돌아다니면서 서로 몸 비비고 막 물 마시고 이런 거를 다,
아, 네. <laughs> 맞아요. 부르고, 마! 이런,
동그라미 버튼 누르면은 야옹 야옹 한번 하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거 막 달리면서 연타해 보셨나요?
달리면서 мя우먀 이렇게요.
네.
<laughs>
<laughs> 그 기분이 왠지 좋아. 이게 달리는 버튼은 뭐 트리거 버튼이고 이제 야옹 버튼은 이 동그라미 버튼이다 보니까 너무 누르기가 쉬워서 저는 돌아다닐 때 계속 야옹거리면서 돌아다녔거든요.
네. 음. 그거를 근데 의도한 것 같아서 더 좋더라고요.
네. 그리고 뭐 고양이 특유의 이 손톱 긁는 거. 네.
네.
그래서 벽이나 아니면은 카페트 뭐 이런 거 보이면은 막 긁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그거 말고도 혹시 이 고양이여서 재밌었던 그런 포인트들이 있을까요?
저 완전 있어요.
응?
그 중간에 진행을 하다 보면 갑자기 이제 어떤 그 사람이 아니라 로봇이 여기는 그 세계관의 사람들 같은 존재거든요. NPC들.
companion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죠.
예, 그래서 이 로봇들이랑 이제 막 엄청 계속 말을 걸어야 하는데, 근데 어떤 이제 companion 하나한테 상호작용 버튼이 뜬 거예요. 그래서 쓱 눌렀는데 갑자기 그냥 난데없이 걔 배에 올라가서
<laughs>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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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이게 주인공 캐릭터, 그러니까 고양이가 그 핫스팟이라고 해야 되나?
예.
자기 좋은, 잠들기 좋은 장소에서 상호작용을 하면은 거기서 누워서 이렇게 자는데 companion 배에 그냥 올라가갖고 그 다리 틀고 자는데 그걸 또 좋아해.
음, 맞아요. 갑자기 하트, 눈 하트 되고.
예. 이게 로봇이다 보니까 스크린, 얼굴이 다 그냥 스크린인데 그냥 커다란 하트가 이렇게 생깁니다.
예. 근데 진짜 또 재밌는 거는 이런 게 누구나한테 그렇지 않다는 것도 <laughs> 그러니까 원래 그냥 보통 NPC들하고 소통을 하면 뭐 이제 얘기를 하거나 단서를 얻거나 뭐 그러는데 갑자기 걔한테 <laughs> 올라가서 잠을 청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또 고양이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너무 고양이가 할 법한 짓이어서, 예.
그러니까요. 예, 너무 뜬금없이 <laughs>
뭔가 이게 저희가 시간을 많이 투자를 못해서 되게 디테일하게 못 봤잖아요.
음, 그쵸.
뭐 캐릭터에 뭐 어딘가에 쓰여있는 글씨나 옷에 쓰여있는 문구나 이런 거 보통 분석하면은 이 캐릭터가 뭘 은유하고 있다거나 아니면은 뭐 개발자 누구라거나 뭐 이런 식이 있을 텐데 왠지 모티브가 된 고양이의 주인의 이름을 딴 companion이지 않았을까?
예. 음, 음, 음. 그랬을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재밌는 점이 저는 처음에 이 게임 트레일러를 봤을 때 그냥 먼 미래 SF 뭐 혹은 사이버펑크 시대, 그래서 사람들이 존재하고 그 사이버펑크 시대를 탐험하는 그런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포스트 아포칼립스 장르였어요.
음, 맞아요.
네, 몽창 다 망해버린 세계.
예.
그래서 시작할 때는 그게 모르는 상태로 시작을 하는데 튜토리얼 부분이 끝나자마자 주인공 고양이가 추락을 해갖고 저 지하 세계로 들어가고 그 지하 세계에서부터 한 단계 한 단계씩 올라오는 그런 게 이야기의 전체 흐름인데 그 지하 세계에 도착하면은 누구라도 단박에 알 수 있을 만큼 아, 이건 포스트 아포칼립스구나 하는 그런 암울함이 있어요.
그걸 모르죠. 음, 음. 되게 더럽고 어둡고 관리되지 않은 그런 게 바로 확 보여가지고 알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네, 특히 여기 저크라고 해야 되나?
<laughs> 한국어로 하시죠?
발음 한번 해주시죠.
<laughs> 저크로 하시죠?
<laughs> 네, 저크라는 그런 기생생물이라고 할게요. 그런 게 존재하는데 약간 그 지하세계의 위협적인 요소예요.
네.
그래서 피해 다녀야 되고 만일 맞닥뜨렸을 때 피하지 않고 당하면은 이제 잡아먹히는 그런 것들인데 하나하나의 개체는 굉장히 작아서 별로 위협이 안 되지만 막 엄청난 수가 이렇게 네.
몰려다니는 그거 제가 지나가면 다른 데에 있던 애들도 막 몰려서 저를 쫓거든요. 그런 게 되게 긴장감 있는 요소였죠. 저는 그게 제일 재밌었어요.
네. 아, 피해서 막 도망가는 그 파트.
네, 절크를 계속 피하는 그런 것들이 근데 은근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런 파트가 전 제일 재밌었어요.
네. 이게 포스트 아포칼립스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제 잡동사니들도 많고 그 다음에 건물들의 난간이나 아니면은 뭐 무너져 있는 전신주, 물에 떠 있는 드럼통 이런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저는 일부러 뭔가 이 고양이가 뭔가 포착포착 뛰면서 어디인가를 넘어가는 그 기믹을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런 장르를 선택했나 하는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네.
실제로 고양이가 굉장히 높이까지 점프를 할 수 있고,
그리고 떨어져도 안 죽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뭐 착지도 낙법이라고 해야 될까? 실제
고양이 그걸 뭐라 그러지? <laughs> 고양이.
고양 낙법? <laughs> 하여튼 뭐 실제로 뭐 이렇게 낙법처럼 이렇게 사람처럼 낙법하진 않지만 굉장히 사뿐히 사뿐히 오르고 내리고 하는 모습을 굉장히 잘 구현을 해놔가지고 이게 포스트 아포칼립스여서 좋아 뭐 이런 느낌도 살짝 들더라고요.
맞습니다. 근데 진짜 저도 이 게임 보면서 가장 좀 인상 깊었던 게 그 상하를 진짜 잘 활용했다. 레벨 디자인 좋다라고들 말하죠.
음, 음,
그리고 그거를 이제 지루하지 않게 어떨 때는 엘리베이터 같은 걸 타고 올라가고 어떨 때는 양동이 같은 걸 타고 지나가고 그렇게 좀 자연스럽게 구성을 해놔서 계속 위아래로도 왔다 갔다 하고 골목으로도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음. 네. 이게 전 특히 이제 약간 퍼즐 요소도 꽤 많이 들어가 있는데 퍼즐을 풀 때 단순히 점프하고 뭘 물어서 옮기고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고양이 특유의 이거 있잖아요. 톡톡 톡톡 해갖고 물건 떨어뜨리는 거 이게 꽤 많이 들어가거든요.
<laughs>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뭐 그런 것들도 굉장히 이제 컨셉을 잘 살린 포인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짜. 그리고 이게 되게 사실 포스트 아포칼립스니까 난잡할 수 있거든요.
음.
왜냐면 더럽고 여기저기 병 깨져 있고 막 <laughs> 난잡할 수 있잖아요.
<laughs>
근데 그게 게임 진행을 좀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끔 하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이 숨겨져 있어요. 예를 들면 속이 빈 드럼통이 나오면 꼭 들어가서 한번 굴려야 그 길을 깨고 나아갈 수가 있거든요.
음. 음. <laughs>
그런 것처럼 특정 어떤 오브젝트가 나오면 아, 나 이거는 활용해야 돼 라는 거를 계속 게임을 통해 학습이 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가면 이제 그런 걸 되게 자연스럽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경지에 이르릅니다.
음.
<laughs>
네. 그래서 반복적으로 사용되는 그 퍼즐 기믹들이 꽤 있긴 한데 오히려 그래서 다행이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다행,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 세계관을 워낙 정성스럽게 표현을 하다 보니까 되게 꽉 차 있거든요, 게임 자체가. 그런데 꽉 차 있는 세계관의 밀도만큼 많이 퍼즐도 그랬다. 그럼 난 미쳐버릴 것 같아.
그쵸. 미쳐버려요.
예.
진짜 이용할 수 있는 것만 좀 반복적으로 이용할 수 있어서 오히려 <laughs> 길을 잃지 않고 진행이 잘 된다.
<laughs> 네.
이런 것도 밸런싱을 되게 잘한 거죠.
그리고 초반 부분과 중반, 후반 부분의 게임 플레이가 꽤 많이 달라요. 특히 초반 부분에는 이제 숨겨진 거 찾으러 다니는 게 굉장히 많고 대화를 되게 많이 해야 되는데 그게 중후반에도 계속된다고 하면 되게 피곤할 것 같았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퍼즐적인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뒤에도 반복적으로 쉽게 쉽게 풀어나갈 수 있게 반복적으로 보여지지만 그 게임 플레이 방식은 반복적이지가 않더라고요.
초반부에는 길 찾기와 단서 찾기와 이런 거가 굉장히 많이 나와서 솔직히 좀 중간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런 생각도 많이 <laughs> 들고 하는데 오히려 뒤로 갈수록 텐션을 올려주고 스피드를 올려주어서 더 몰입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음. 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뭐랄까 레벨 디자인이라고 해야 될까요? 플레이 progress가 사실 오랜 기간 동안 획일화된 느낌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당연히 우리는 앞부분에 뭔가 빡빡하게 많이 들어가 있으면 아, 뒤에는 더 빡빡한 거 아니야? 사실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게임이 그런 편견을 좀 깨준 느낌이 들더라고요.
완전 깼어요. 저는 사실 어느 순간부터는 보스몹이 나올 것이다.
아, <laughs> 맞아요.
<laughs> 마지막 순간에, 아, 이거 너무 스폰가요?
아유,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laughs> 마지막 순간에 이제 이런 류의 게임들의 어떤 정석적으로 이 아포칼립스 세계관을 만든 <laughs> 보스몹 이만하고 기괴한 애가 나와서 고양이랑 같이 어떻게 해야겠지?
음, <laughs> 음.
그랬는데 아닙니다. 전혀 또 다른 느낌으로 플레이가 진행이 돼서 저는 되게 신선함을 많이 느꼈어요.
네. 그 방금 얘기해 주신 것처럼 뭔가 이런 액션적인 그런 플레이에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래서 아, 이런 어드벤처 게임은 좀 어지럽기도 하고 내가 뭐 액션을 잘 못하기도 하고 그래서 뭐 안 할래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다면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저도 했어요.
<laughs>
<laughs> 여러분 저 똥손인 거 아시죠? 저도 했습니다.
아, 갑자기 전에 <laughs> 그만큼 이제 난이도가 상대적으로 낮고, 예, 그 게임의 그 조작 난이도뿐만이 아니고 플레이 난이도가 낮다라는 걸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낮아요.
그러면은 이즈음에서 한번 그 환경과 관련된 그런 토크를 좀 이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가 크게 데드 시티라는 제일 최하층부 도시와 그 다음에 중간에 뭐 하수도를 통해서 갈 수 있는 Ant Village라고 나무에 엮여서 사는 그런 마을이 있고, 그 마을을 통과해서 끝까지 올라가면은 이제 미드타운이라고 제일 화려하고, 네, 잘 사는 <laughs> 뭔가 남 부럽지 않고 그냥 그 공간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은 그런 미드타운이 있어요.
네. 네네네. 잘 사는 것처럼 보이는? <laughs>
이 각 마을별로 좀 재밌었던 포인트를 좀 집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역시 제일 처음에 그 데드시티 최하층부가 기억에 좀 역시 많이 남아요.
네.
왜냐면은 숨겨진 것들을 찾아다니는 일이 되게 많이 일어나거든요.
시간 투자를 많이 했죠.
네. 그래서 누가 뭔가 퀘스트도 주고, 그 다음에 사람들한테 물건을 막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 그럼 물건을 보여줘갖고 단서를 얻고 뭐 이런 것들을 계속 하면서 굉장히 많은 난간을 이렇게 위아래로 오고 가는 그 요소들을 겪고, 계속 저 위에 가야 돼, 위에 가야 돼 하면서 멀리, 다른 데는 다 어두운데 저 멀리 빛나는 어떤 장소를 계속 가르쳐줘요. 그래서 아, 저기로 올라가야 되는구나 하는 그런 기대감, 이런 것들이 가장 많이 느껴졌었던 초반 부분 데드시티가 저는 기억에 좀 많이 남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좀 데드시티에 오히려 있을 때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를 다 종합해 봤을 때, 아, 나 저기로 가야 되는구나 라는 그 메시지가 엄청 확실하게 느껴져서 그게 이제 이후에 게임 플레이를 할 때도 헷갈리지 않고 계속 어떠한 곳으로 나아가게 만들어 주거든요.
음. 네.
그런 부분도 좋았고, 전 데드시티에 제일 좋았던 거는 사실 그 기타 치는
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악보를 갖다 주면은 뭐 약간 상태가 안 좋은 기타로 그 악보를 연주해주죠.
맞아요. 어떤 로봇이 이제 이렇게 해주거든요, 연주를. 근데 그게 너무 힐링인 거예요.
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 악보를 찾는 게 사실은 되게 숨겨져 있어서 모든 악보를 모으기가 좀 시간도 좀 걸리긴 하는데 기필코 모아야겠다.
음. <laughs>
한 곡 들으면 다음 곡도 찾아가야겠다.
총 8곡을 찾아야 되는데 제가 7곡 찾고 한 곡을 못 찾아갖고 그냥 넘어갔어요, 저는.
<laughs> 네. 그 조각조각으로 되어 있잖아요.
네네네네.
맞아요. 그래서 더 찾기가 힘든데, 근데 또 이 음악이 되게 중독성이 있는 이유가 아무래도 좀 포스트 아포칼립스고 로봇이 맛이 간 기타로 연주를 하다 보니까 <laughs> 좀 튕기거든요.
음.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음.
완전 우리가 아는 그 감미로운 은율에서 어느 한 음이 자꾸 플랫이 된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좀, 근데 그게 되게 듣기가 좋더라고요.
음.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그런 잘 치는 기타리스트는 또 아니잖아요.
네, 네.
그냥 정확히 줄만 가서 치는, 하지만 줄 상태가 안 좋은 그런 건데, 묘하게 이제 그 세계관의 느낌이 확 난달까 거기서. 그러니까 기타도 모양이 이 나무 기타가 아니고 무슨 금속 같은 거에다가 그 줄을 이렇게 매달아 놨더라고요.
맞습니다.
전자기타도 아니에요 또. 그래서 저도 그 악보 찾는데 굉장히 혈안이 돼서 돌아다녔던 기억이 있어요.
진짜 전 그게 제일 좋았어요. <laughs>
<laughs> 저는 또 좋았던 게 안에 등장하는 로봇 인간들 중에 클레멘타인이라는 애가 있어요.
네. 아, 네. 핵심이죠, 핵심.
네, 핵심 인물인데 초반부터 이름은 나오는데 이제 만나는 거는 미드타운, 그러니까 후반부에 가서야 만나거든요. 근데 이 클레멘타인이 사는 집에 들어가면은 무슨 약간 히피 혹은 집시들이 이제 아파트 안에 들어와서 살면은 아 이런 느낌이겠다. 근데 그거를 로봇이 하고 있어. 거기다가 성별이 아마도 여성인 것 같은데 그런데 목소리는 전부 다 남성적인 기계음이 나오거든요.
인물이 되게 많죠. 그래서 이제 약간 신의 탑이라는 웹툰 아시나요? 그거를 봐도 이제 밑에 층에서부터 올라가서 마지막에는 뭐 나는 아예 탑 밖으로 나가는 게 목표야 이런 애들을 만나고 그러잖아요.
음,
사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계속 이제 위에를 바라보면서 나도 저 위로 올라가서 언젠간 밖으로 나갈 거야 라고 하는 인물들도 있고, 아니면 여기도 그런 대로 살만한데 이런 애들도 있고, 딱 그런 세계관인 거예요.
음, <laughs>
근데 이제 그거를 로봇들이 하다 보니까 더 재밌는 요소가 많은 것 같아요.
음. 로봇인데 본인들이 막 춤과 음악에 심취해서 본인들의 그래서 이제 통제를 하는 또 경찰 같은 애들도 있거든요. 그럼 경찰 같은 애들이 뭔가 자유를 억압하고 하려고 하면은 거기에 또 저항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그리고 이게 로봇이다 보니까 또 로봇을 사용한 건 진짜 똑똑한 선택인 것 같거든요.
음,
왜냐면 이 NPC들이 아무래도 굉장히 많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같은 동작을 계속 반복할 때가 많아요.
음.
근데 그게 로봇이다 보니까 그냥 너무 자연스러운 거야.
<laughs> 네, 그냥 납득이 감.
그러니까요. 인간들이 막 예를 들어서 계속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바로 약간 팍 식잖아요.
음, 음.
<laughs> 저거 뭐야?
아, 이 게임이네, 이거.
아, 예, 그죠. 근데 이제 로봇이다 보니까 되게 잘 넘어가지는 부분이 있다?
음. 그리고 저희가 지금까지 얘기를 안 했지만 사실 이 고양이를 도와주는 파트너 친구가 있습니다.
<laughs> 삐.
네, B12라는 친구인데 얘가 이제 아마도 원래는 인간이었을 것 같아요. 이제 작중에서도 인간이었다고 얘기를 하는 포인트가 중후반에 좀 나오긴 하는데 실제 얘가 살았던 집에 가보면은 인간이 들어갈 법한 캡슐의 전선이 이렇게 빠져나와서 이렇게 로봇 머리로 연결되어 있는 그런 게 있거든요.
네.
그런 것 통해서 어느 정도 유추는 가능한데 어쨌든 얘는 처음부터 기억을 잃은 채로 시작하고 얘의 기억을 찾는 게 또 이제 수집 요소 중에 또 하나인 거죠.
네.
중요한 거는 이 캐릭터랑 이 고양이 주인공 캐릭터가 굉장히 서로 우정을 쌓아가는 부분이 이상하게 묘사가 좀 잘 돼 있어요.
맞아요.
의사소통이 왜 되지? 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데 실제로 이제 플레이하는 우리는 이 B12가 얘기하는 말을 다 알아듣고 행동해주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우리 플레이어랑 우정이 쌓이는 느낌도 들고 굉장히 그래서 좋은 포인트였다고 생각을 해요.
진짜 사실 그 B가 이거 약간 스폰데 없어질 때가 한 번 있거든요. B 없이 살짝 플레이해야 될 때가 있는데 굉장히 답답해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사람들과 대화를 하려고 하면은 나는 야옹 하고 있고 얘네들은 막 바바바바바 하고 있고 대화가 안 돼요.
대화가 안 돼요. 예. 예. B가 약간 번역의 역할도 해줬었는데 그것도 안 되고 그거 말고도 뭐 문을 연다던가 어떤 걸 해킹을 한다던가 이런 거를 다 내 companion인 B가 해주다 보니까 없을 때 되게 서전하고 <laughs> 좀 우정이 쌓이나 봐요.
네. <laughs>
그리고 중간에 뭐 걔가 어디 잡혀있는 게 있는데 구해줘야 될 것 같고 원래 저 같은 성격이면 <laughs> 버리고 가면 안 되나?
버리고 가? <laughs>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저걸 왜 구하지? 약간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꼭 구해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그러면은 지금까지 저희가 이 스트레이에 대한 그 기능적인 혹은 내러티브적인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좋은 얘기밖에 안 한 것 같아서 하나라도 뭔가 단점이란 게 뭔가 있을까 싶은데 어떻게 보시는지.
<laughs> 근데 저는 단점이라고 생각됐던 게 후반부로 갈수록 약간 해소가 된 게 있어가지고 정확히 뭐라고 단점입니다라고 하긴 좀 그렇긴 한데요.
<laughs>
<laughs> 근데 이제 초반부에 그 데드시티가 제일 처음 나오는 도시인데 데드시티에서는 아까도 잠깐 언급드렸지만 되게 수집 요소, 퍼즐 요소, 길 찾기 요소 이런 게 엄청 많거든요. 그리고 길도 제일 복잡해요. <laughs> 데드시티가.
엄청 오미조미라고 말 그대로 되게 빽빽하게 들어있는 그 아파트들 사이에 몇몇 집은 아예 몇 층, 3층, 4층 뭐 이런 데 있는데도 들어갈 수 있잖아요.
네. 들어갈 수도 있고 고양이다 보니까 그냥 엄청 좁은 골목길 뭐 어디 실외기 타고 올라가는 이런 게 다 되다 보니까 되게 복잡해요.
음. <laughs> 음.
그래서 이제 근데 그게 게임이 완전 초반부다 보니까 저 같은 이제 똥손은 <laughs> 처음에 나온 도시가 약간 이렇게 어려우니까 뒤로 갈수록 얼마나 힘들까.
더, 그러니까 겁이 나잖아요, 그런 거는.
<laughs> 그쵸. 그쵸. 그래서 처음엔 약간 이렇게까지 길 찾기 어려우면 좀 오래 걸리겠다라고 하면서 그게 좀 단점이라 생각했는데 근데 오히려 뒤로 갈수록 더 명확해지고 뒤로 갈수록 그 플레이의 속도를 엄청 붙여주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해소가 됐어요.
<laughs> 단점이 있었는데 해소가 된.
<laughs> 없었습니다.
<laughs> 아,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중간에 그 저크가 이제 많이 등장하는 구간이 있어요.
아, 네네네.
특히 하수도를 지나가는데 되게 약간 지저분한 지역이어서 저크의 둥지가 있기 딱 좋은 그런 환경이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우리가 데드시티에서 봤었던 저크는 조그맣고 귀여운데 거기에 나와 있는 둥지에 붙어있는 존재들은 마치 무슨 어떤 신을, 지하에 있는 신을 깨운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비주얼이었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엄청 그로테스크한데 이게 저는 이게 무서워서 단점이라기보다는 더 보고 싶은데, 그리고 이 비밀을 알고 싶은데 이건 그냥 훅 지나가고 <laughs> 데드시티 같이 이제 아주 최하층에만 존재하는 애들이어갖고 위로 올라갈수록 안 나오는 그런 거잖아요.
음. 맞아요. 잠깐만 보여주죠. 전 그래서 그게 흑막인 줄 알았어요.
<laughs> 맞아, 저도.
<laughs> 마지막에 이렇게 걔네가 막 뭉쳐있는 보스가 전 나올 거라고 계속 생각했거든요. 약간 인사이드의 마지막에 나오는, 혹시 아시나요? 인사이드라는 게임이 있는데, 그 마지막에 막 그런 막 되게 막 이렇게 생긴, 뭐라 해야 돼? 엄청 큰 여드름 덩어리 같은 <laughs> 애가 막 발이 생기고 손이 생겨서 그로테스크하게 막 이렇게 쫓아오는 그런 씬이 있는데, 저는 분명히 마지막에 그래서 그럴 줄 알았어요.
아, 여드. <laughs> 네. 근데 저도 아까 우리 그 보스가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예.
진짜 그 저크 둥지에 있는 그 커다란 어떤 눈이 나오는데 이게 저는 보스 역할을 해줄 줄 알았거든요.
음. 음. 그쵸, 예.
근데 그것보다는 그냥 이야기 전체 큰 줄기, 그 왜 이 세상이 이렇게 됐나에 대한 큰 줄기만 털고 나머지는 오픈해놓은 그런 부분들이 약간 아쉬움인데, 이거는 아쉬움이라기보다는 장점으로 오히려 봐야 되나?
음. 그쵸. 근데 딱 봐도 이 개발사가 풀고 싶은 얘기가 더 많겠구나라는 생각이 있더라고요.
돈만 더 있었더라면. <laughs>
<laughs> 아주 볼륨이 작은 게 단점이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아, 그렇죠.
예.
네, 그러면 오늘은 짧지도 않고 길지도 않은 이 리뷰를 해봤는데, 간만에 리뷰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도 아추의 추천 게임 해서 그냥 코너 이름이 아추인 거야.
자주 올게요.
<laughs> 아추의 추천 게임.
아추의 추천. <laughs>
<laughs> 그래서 종종 다 모셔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아추님 모시고 지금까지 얘기를 나눠봤고요. 저는 게임발굴단의 이섭이었습니다.
아추였습니다. 안녕.